오늘 말씀은 스가랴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저희 동네에 야트막한 동산이 있었습니다. 밤나무 몇 그루가 있는 아주 작은 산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나무가 몽땅 베어지더니 포크레인 중장비가 산을 헐기 시작을 했고 덤프트럭이 쥐구멍 드나들듯이 연신 퍼나르니까 그 야트막한 동산이 사라지고 평지가 되었습니다. 여기가 산이었나 하는 그 믿겨지지 않게 되었고 지금은 번듯하게 공장이 들어서 있습니다. 그 앞에는 금곡주유소가 있었죠. 아, 일주일이면 이용하는 단골 택시를 불러 문산을 가면서 그 기사분께 금곡주유소 앞에 작은 산이 없어지고 지금은 공장이 들어서 있는 것을 아느냐고 물으니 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복음을 전했죠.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천지는 없어져도 내 말은 없어지지 않는다고 하셨죠. 천지는 얼마든지 없어질 수 있습니다. 금곡주유소 앞에 동산이 한순간에 사라져 없어지듯이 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은 언제나 정답이요 참이기 때문에, 진짜이기 때문에 변치 않는 진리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덧붙여 말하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참이고 절대 불변 진리이기 때문에 이를 가볍게 받아들이면 안 된다고 했죠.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한다고 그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의 무수한 예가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가치없게 받아들여 낭패를 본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바로 그 중에 롯의 사위들이 아닙니까? 소돔과 고모라 성이 성적으로 타락하여 더 이상 인간이기를 포기한 짐승만도 못한 그들의 삶에 하나님은 불과 유황으로 심판하기에 이르게 됐고 롯의 가정에게만은 살 길을 주었습니다. 심판을 피하여 피신하라고 말이죠. 그러나 롯의 사위들은 밝은 대낮에 무슨 불벼락이 떨어집니까? 피신하려거든 장인어른이라 가시죠 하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콧방귀도 끼지 않았습니다. 한낱 우스운 소리, 농담거리로 받아들인 것이죠. 그들이 만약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피신했으면 얼마든지 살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스스로 화를 자초한 꼴이 되었습니다. 바보 같은 어리석은 삶이었죠. 그런데 사람들은 스스로 나름 똑똑하다고 자부하면서도 실상 삶을 들여다보면 그 누구보다 어리석고 맹추 같은 삶을 사는 수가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 하지 않았습니까? 지혜하면 솔로몬 왕이 아닙니까? 이 세상에 그의 지혜를 따라갈 자가 없습니다. 그런데 최계, 최고의 지혜를 소유한 솔로몬의 삶은 정말 지혜로운 삶이었습니까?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그 누구보다 어리석은 삶을 산 사람이 솔로몬 왕이 아니겠습니까? 그가 어찌하여 그런 삶을 대, 살게 되었느냐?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등지고 삶으로 죄악을 추구함으로 그의 대단한 지혜가 먹구름이 끼어 천지분간 못하고 그 누구보다 어리석은 삶을 산 것이죠.
누구든지 그 어떤 은혜를 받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 그 삶은 비참할 수밖에 없으며 스스로 화를 자초하는 삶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나아가야 할 정도를 분명히 가르쳐 줍니다. 이스라엘의 남유가 유다가 그렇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수많은 선지자를 보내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입맛에 맞지 않는다며 또 내가 원하는 방향과 반대라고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무시합니다. 한단 농담, 농담거리로 여기게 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은 위험천만하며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이 현명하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헌신짝 버리듯이 그렇게 여겼던 것이죠. 그로 인해 그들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칠십 년간 가진 고생과 나라 없는 서름을 겪어야 하는 비참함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가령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를 원했으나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이 원하는 것과 정반대였습니다. 그는 바벨론에 맞서 결사항전하라고 할 줄 알았는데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항복하라였죠. 자존심 상하는 말씀이었고 그는 하나님 말씀 앞에 아멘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이 항복함으로 오는 수치를 도저히 감당할 수 없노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집어 던지고 그의 뜻대로 버티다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신이 보는 앞에서 왕자들이 처참하게 죽임을 당하고 그의 두 눈도 뽑히고 평생 옥에서 썩어야 하는 한 많은 생으로 그는 마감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항복했으면 그런 험한 꼴을 당하지 않았을 텐데 말이죠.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유다 조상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겨 결국 칠십 년의 포로 생활에 쓴맛을 보지 않았느냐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받아들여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경외하는 신앙으로 돌아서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촉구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생명이 있고 구원이 있고 축복과 은혜가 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경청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삶을 통하여 은혜 가운데 거해야겠습니다. 할렐루야.